아! <laughs> 내 지금 꿈을 꿨나? 정확하게 60개 올렸고 나머지 활력. 이쯤 한번 채팅창 봐주고. <laughs> 사쇼검이요? 아, 지금 사쇼검은 있는데 룬이 하나 없어요. M룬만 있으면 돼. 아니 잠깐만, 안 망했어. 그 M룬만 있으면 된다니까요 진짜로? 마력도 몇 가지 찍으라고 했어요. 10가지였나? 아, 민첩 찍었다! 아, 씨야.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니 제가 아까 전에 먹었거든요. 이거? 이거 먹었어요. 근데 룬이 지금 탈, 줄, 오르트, M이 없어요. M이. 잠깐만. 이거 통찰 한번 해볼까? 어머니 <laughs> 계십니다. 아니 M이가 아니 M, M 아니 이거 룬 이름이 M이잖아요. <laughs> 여러분 안 그래도 논란 많으니까 약간 자중해주세요. 이거 근데 뭐 눌러야 돼요? 아, 됐다! 망치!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 와, 이거 되게 신기해요! 야, 망치가 돌아다니면서 딜렀네? 아, 이게 POE1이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근데 돈 많이 벌 때는 기분이 좋다. 방어 29인데 요거 12칸이거든요? 이걸 바꿔요?
Nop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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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안 바뀌는데? 얘 몇 칸이야? 아, 뚜껑이에요? 쏘리. 벨트처럼 생겼는데? 이런 걸 머리에 찬다고요? 아, 그래요? 너무 헷갈리는데? 아니, 모양만 보고 판단해야 되니까.
No! God, please, no! No!
그죠? 허리띠 같이 생겼어. 웃지 마, 비웃지 마. 독약을 안 사왔어요.
잘 가게.
잘 가게. 간다, 간다. 아! 따! 진짜. 왜 그러세요? 아우, 씨. 아! 아, 제발. 아! <laughs> 아, 씻겠다. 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다고요? 3시간 반. 해독 포션이 뭔데요? 해동인데 해독을 먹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네, 검정색 포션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모르겠어 무슨 말 하는지. 반갑습니다. 아, 여기 아니다. 밑에다. 내가 장담할 수 있어. 내 느낌이 와. 느낌 그딴 거 하지 마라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뭐. 아, 나.
얘는 왜 4,500가 안 해? 아까는 더 비싸는데? 어? 감별 공짜인데 이거? 안녕하신가? 저 뭐 잘못 눌렀는데? 잠깐만. 뭐 잘못 눌렀는데? 어디 갔지? 어? 어?
No! God, please, no!
햄딘? 아, 진짜 룬 빨리 구해야 되는데 진짜로. 오케이, 햄딘 가겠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이런데 한가운데 서가지고 공격하는 거지. 준영이 패시브 어떻게 바꿔? 얘기해주세요. 바꾸겠습니다. 아까 집중으로 올리려고 그랬는데 집중. 됐고 능력치 뭐 올리냐? 힘 올려야 되나 이제? 아, 다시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지나가는 길에 상자 있는데? 여기 있다. 문이 어디예요? <laughs> 아니, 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아, 진짜 죄송해요. <laughs> 잠깐, 아니, 잠깐만요. 아, 미치겠네, 진짜로. 망자의 전당이 어디 있는 거지? 여기 내려가는 게 어디 보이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갑자기 많은 정보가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있다. 머나시스, 오케이. 여기 메마른 언덕이에요. 여기서 못 찾죠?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오아시스, 오아시스. 오, 찾았어요. 오아시스 찾았어요. 여기서 못 찾죠? 아, 구덩이, 오케이. 구덩이 확인.
해머 졸라 못 돌리는데 누가 해머딜 시켰냐?
네. <laughs> 여기 있다. 잘못 들어왔어요. 안 가져요. 여기 맞아요? 아! 으아! <laughs> 따! 아저씨, 진짜 저는 맛이 없어요. 진짜로. 아! <laughs> 포탈! 어! <laughs> 물약 2만원치 샀다고요? 아, 진짜.
으아! 준영아! 준영아, 내가 대신 맞을게! 에? 왜, 뭐야? <laughs> 이거 샤코가 왜 나와요? 샤코 먹었어요. 뭐야? 에, 요거? 아니, 근데 이거 왜 우버템이 아니에요? 디아블로4에서는 우버템인데? 좋은 거임? 에? 매직이에요. 농구 뚜껑이냐고? <laughs> 아, 유니크 샤코요? 왜 파란색 샤코도 있고 유니크도 있어요? 좋다 말았네? 아, 또 기분 아빠 샤코 또 나왔어. <laughs> 진짜. 아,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아, 파란색이야. <laughs> 아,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이거 들어오세요. 어, 시작됐다. 잠깐, 어떻게 하지? 아니요, 저 help 안 해요. 그랬는데 이따, 아, 도와주세요! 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원기 간다. 아! <laughs> 야, 얼음화살 맞았어요! 아, 씨, 진짜 개 아프네? 괜찮아, 괜찮아. 많이 죽였어, 많이 죽였어. 아! <laughs> 와, 씨, 먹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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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방법이 있을 거야. 자, 여기 들어가서 준영이 데려가고 박힌 애들 먼저 처치하고 백작 처치하자. 아래로 내려가요? 그 집중 키고 아래로? 일단 이렇게 뺑이 돌자. <laughs> 내 지금 꿈을 꿨나? <laughs> 준영이 어디 갔지? 뭐? 헬에서 백작런을 해? 웃기고 있네 진짜. <laughs> 이거 해동 물량 미리 먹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10번만 하면 살 것 같아. 간다. 아, 이거 왜 안 먹어져? 아! <laughs> 안 먹어져! 아니, 주물럭이 안 보여요, 이거. 아우, 짜증나. 마음의 준비. 아, 내 거 안 보여. 진짜. <laughs> 내 거 안 보여. 아, 예, 화 안 났어요. 저 정말 화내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 씨, 오르트 주물런 이거. 아, 진짜. 저 일단 백작은 했으니까 이따 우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laughs>